어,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뭐 축구 두 경기밖에 없기 때문에 국내랑 같이 해가지고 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제는 어, 나름 이제 국내가 어, 뭐 가장 좋게 생각한 경기는 그래도 뭐 잘 들어왔는, 어, 뭐 나쁘지 않게 잘 들어왔는데 그 밑에 에, 조금 좀 뭐랄까, 아, 약간 반포기 상태긴 했는데 여동이 극정 오버가 떴죠. 연장 가가지고 그 들어와가지고 또 페퍼풀 간 것도 잘 됐고, 그다음에 축구도 어제 뭐 정배 사이드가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. 물론 이제 뭐 터진 경기도 있긴 하겠죠. 근데 제가 좀 좋아 보였던 경기들은 뭐 뮌헨, 설마 뮌헨이 사 연패 하겠어요. 그리고 백업에서도 마인츠보단 낫고 마인츠한테 원정에서 삼 연패를 당한다. 뭐 물론 무승부도 켤 수 있긴 한데 그건 좀 아니지 않나. 어제 뭐 대학살 하더라고. 모나코도 뭐 결국에 이겼고 피에스지도 막판에 또 계속 골 넣으면서 마인까지 해주더라. 뭐 라이프치히도 이겼고 리옹이 리옹이 경기력은 안 밀렸는데 뭐 중요한 건 골을 넣고 안 넣고잖아요. 우리한테는 그냥 뭐 개 가돌이 치면서 개 막 슛 난사 했는데 한 골이 안 들어가더라. 한 골이 안 들어가. 그게 좀 아쉽고, 나머지 뭐 툴루즈 경기도 됐고, 저 클럽 월드컵은 차이가 너무 극심하더라. 너무 못하던데 오클랜드 시티인가 뭐시인가. 맨유는 뭐 이겨줬더라 보니까. 음. 그래서 어제 이제 뭐 제가 좋게 생각했던 경기들 뭐 솔직히 리옹 하나 빼고는 뭐 다 들어왔죠. 국내도 그렇고 축구도 그렇고. 그래서 뭐 괜찮았다. 근데 이제 무농사가 좀 아쉽긴 하네요. 아, 뭐, 아, 뭐 안, 엄청 아쉽다 이런 건 없는데 그냥 어제는 무가 잘 안 나오더라. 뭐 햄무 정도는 좀 나온 것 같긴 하던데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어제 뭐 대체적으로 별점 드린 거 잘 드렸고, 뭐 이 중에서 아니 뭐 이렇게 뭐 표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유튜브 어 멤버십 가입하시면 제일 높은 등급 가입하시면 이제 별점 이제 다 보실 수 있다는 거. 그 낮은 등급 하시면은 별점이 아니라 그 왼쪽에 별점 왼쪽에 있는 그런 일반적인 뭐 승패 언어만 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, 그다음에 이제 오늘 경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그리고 이제 갑시다. 어, 몰라리드님 안녕하시고, 첫 번째 경기 음, 남배부터 가보도록 할게요.
몰라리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건.
몰라리드님 안녕하시고, 어, 남배 대한항공 대 한전. 음, 자, 이 경기 어, 맞대결에서도 최근에 삼 대 이로 땅콩이 이겼죠. 음, 그리고 어, 이제 현캐가 뭐 어제도 이기면서 삼 점 따면서 추격하고 있다. 나름 좁혔어요. 왜냐면은 땅콩, 아, 땅콩이 요새 경기 보면은 맨날 풀세트 가갖고 승점을 삼 점 못 따고 이 점씩 따다 보니까 어느새 십이 점 차였던 것 같은데 육 점 차까지 따라왔죠. 물론 이제 땅콩이 한 경기를 덜 치르고 했긴 했지만은 그래도 좁혀지고 있다는 거, 땅콩 입장에서는 좀 쫄리는 입장이 있죠. 그런 부분 있고, 한전은 이제 또 본 빼고 가려면은 지금 우카 따라잡아야 되죠. 칠 점 차. 그래서 둘 다 뭐 중요한 경기긴 합니다. 근데 이제 한전과 땅콩을 이제 설명하면서도 계속 말했지만은 뭐 얘네 둘이가 만나면 희한하게도 물론 경기는 거의 대부분 한전이 집니다. 지는데 그래도 한 세트 이상 따주는 그런 부분도 보이고, 그리고 뭐 최근에도 풀세트까지 계속 가고 있고, 요새 땅콩 경기력이 좀 썩 좋지 않았다. 근데 반등의 계기는 이제 어, 나올 수 있죠. 아, 해축 잘하시는 소문도 그 누가 누가 소문 누가 소문했습니까? 아, 뭐 아무튼 뭐 좋게 봐주시니 감사합니다. 아, 그래서 뭐라 어디까지 했냐? 어, 방금 말하는데 까먹었다. 뭐 말했는데 내가. 어, 그 휴식기가 있었잖아. 올스타. 올스타 휴식기가 있었는데 그게 저는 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해요, 땅콩한테. 왜냐하면 정비 시간을 가지고 있고 최근에 경기도 원래 이제 연승 막 기본적으로 타는데 뭐 최근 세 경기 동안 뭐 오히려 승보다 패가 더 많았던 부분, 오히려 이런 부분에서 좀 더 뭐 팀을 조직적으로 다듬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, 한전에 이제 좀 상태가 좋았었죠. 연승 막 타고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흐름이 좀 끊어졌다는 걸 그렇기도 하고, 그리고 올 시즌 저번에도 한번 말했지만 땅콩이 음, 전체적으로 어, 연패를 탄 적은 한 번도 없죠. 어, 그리고 아까 말했지만 결국에 뭐 한전이 좀 비벼주긴 하지만 항상 진다는 거, 뭐 풀세트 가서도 진다는 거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경기는 대한항공이 역시나 뭐 범실에 대한 문제가 좀 있긴 하지만 뭐 어느 정도 올스타 때 휴식도 가져갔고 뭐 준비를 재정비를 잘 하지 않았을까. 그리고 형태도 계속 추격해오는 마당이기도 하고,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어, 오버를 보도록 할게요. 누가 그래라니. 어, 누가 그래라니. 못 맞추면은 몰라리듬도 안, 보, 안 보겠지. 예. 여기 오버 볼게요. 오버를 볼 수밖에 없긴 한데 약간 오버가 좀 찝찝한 감은 있어. 음, 무슨 찝찝함이 있냐면은 지난 경기 분명히 풀세트 가서 삼 대 이로 땅콩이 이겼거든요. 그때 이제 세트 그 기준점이 백팔십이 점 오였어요. 근데 오늘은 더 낮은 백팔십일 점 오를 줬네. 예. 뭔가 좀 지난 경기도 그렇고 지지난 경기도 풀세트 갔는데 기준점을 더 낮게 줬지. 어, 이게 좀 찝찝하긴 한데 일단 한전이 뭐 땅콩 상대로는 잘 비볐으니까 뭐 땅콩 승 오버, 뭐 저게 찝찝하면 그냥 땅콩 승 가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헌건대 이제 기름. 어, 야스민이 지금 뭐 올스타 이후에 뭐 나온다 어쩐다 저쩐다 이야기가 있었는데 훈련도 뭐 참가 못한다고 하니까, 그리고 뭐 교체도 고려 중이라고, 아니면은 뭐 대타 대체 영, 대체 영입도 한다고 하고, 아, 뭐 이렇게 했는데 오늘도 뭐 안 나오죠 결국에는. 음, 그러면 이제 사스민이 나와야 된다는 거. 음. 근데 사스민이 잘해주고 있었던 건 사실이긴 한데 뭐 나이도 좀 있고 그런 부분이 있나 막판에 들어와갖고 좀 떨어지는 부분 보였죠. 공격 성공률도 떨어졌고, 그래서 결국에는 뭐 양효진이 잘해, 잘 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안 되니까 공격에서는 뭐 황민경, 고예림 이런 애들보다는 솔직히 정지윤이 잘해줘야 되죠. 근데 정지윤이 이제 리시브도 같이 하고 하다 보니까 어, 흔들리는 부분, 공격을 좀 제대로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죠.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죠. 얘네도 뭐 올스타 이후기 때문에 정비는 어느 정도 했을 거라 생각하고, 지에스는 뭐, 뭐 모마가 지난 경기 또 뭐 나와가지고 잘 뭐 잘해줬다기 그렇기는 그렇고 뭐 동아한테 지긴 했지만 그래도 용병으로서 역할을 해주고 있고, 유서연이 지난 경기는 잘해줬죠. 유서연이 원래 요 최근에 보면은 그렇게 썩 잘한다는 부분이 없었고 오히려 강소휘가 뭐 잘했던 부분인데 유서연도 올라왔고, 오늘 또 리벤지 맞대결에서 지난 경기도 뭐 지에스가 힘들게 이기긴 했어요. 음, 근데 오늘도 뭐 크게 뭐 야스민이 돌아온 것도 아니고 달라지는 것도 없고, 결국에는 모마가 이 현건의 높이, 이 높이에서 계속 좀 걸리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날개 한쪽이 많이 불안한 건 사실이 있다. 그런 부분이 좀 더 마이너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, 뭐 유서연이 또 지난 경기처럼 뭐 잘해준다는 보장은 없긴 한데 그래도 희망적인 요소가 오히려 뭐 현건보다는 지에스가 더 있지 않나. 그래서 이 경기는 지에스, 에, 프랜승 볼게요. 그리고 현건이, 근데 현건이 이 경기를 근데 존나 좀 재밌게 가려면은 이게 뭐 내, 내에서 나오는 이제 시나리오 쓰면은 현건이 다음 경기가 흥국이잖아요. 흥국. 벌써 이제 승점차가 삼 점이잖아요. 오십칠 대 오십사. 만약에 오늘 이제 삼 점을 내준다. 그리고 다음 경기가 흥국이다. 근데 흥국은 또 경기하지 않나? <laughs> 뭐 아무튼 개상망상한 소설 쓸 수 있는데 승점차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오늘 만약에 삼 점 내주고 하면은 승점도 못, 도, 못 달고 가면은 다음 경기에서 일 위가 바뀔 수도 있다는 그런 부분도 있고, 그래서 뭐 현건이도 홈이기도 하고 한 세트 정도는 그래도 딸 거라 봅니다. 뭐 더 나아가서 지난 경기처럼 풀세트 갈 수도 있고, 지에스도 가만 보면은 아, 답답한 경향들이 좀 많긴 해요. 뭐 특히나 중앙이 약한 팀이 지에스 아닙니까? 지에스 그런 부분도 있고, 경기는 오버 볼게요. 오버. 음. 됐죠? 자, 그리고 이제 세 번째. 음, 세 번째는 이제 남농 할게요. 남농. 캐롯 대 안양. 음, 요 경기 일단은 일정상에는 뭐 일정상으로 봤을 때 좀 안양 쪽이, 예, 안양이 배당이 내려갔네. 어, 안양이 왜 배당이 내려갔지? <laughs> 일정상으로 봤을 때 안양이 좀 안 좋죠, 일정이. 왜냐면은 이십팔 일날 경기하고 이십구 일날 경기하고 백투백 그 워-, 주말에 했고 삼십일 일 하고 오늘 이 일이라 경기하잖아요. 좀 빡빡한 스케줄을 가고 있다. 거기다가 이제 원정 경기, 원정의 원정 경기라는 거. 물론 이제 뭐 연속적인 백투백은 아니긴 하지만 뭐 오히려 캐롯은 좀 더 일정적인 부분이 포근하고, 근데 최근에 경기력은 솔직히 둘 다 뭐 좋다고 말할 순 없어요. 왜냐면은 캐롯도 지난 경기에 삼성과 졸전 끝에 승리를 가져갔고, 그 전에는 이제 에스케이한테도 뭐 아쉽게 지긴 했지만 진 거고, 케이티한테도 좀 심하게 지고, 요새 뭐 보면은 다들 아시다시피 전성현의 석점감이 좀 떨어졌다는 그런 부분, 지난 경기에서 기록도 깨지고 있고, 이정현도 마찬가지로 그 폭발적인 야투감이, 외곽의 야투감이 다 떨어진 것도 사실 결국에는 뭐 로슨 믿고 막 달리고 있잖아요. 그 일본, 일본인 그거 보고 히, 히사시인가 뭐시인가 그, 그 인간은 뭐 크게 도움 되는 것 같긴 한데, 아무튼 지금 해줘야 될 인간들이 못 해주고 있어서 좀 그렇죠. 어, 뭐 지수랑님이 말한 것처럼 전성현이 그런 이제 부담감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갖고 지난 경기도 삼성전 씨, 뭐 삼 점 그냥 에라 모르겠다 막 존나 던지더만. 그래도 어느 정도 성공률은 계속적으로 나오는 부분도 있고 마음감이 좀 덜어졌다면은 결국에는 좀 더 편하게 임하면은 더 잘 쏘지 않을까. 그리고 전성현이 저번 경기, 저번에 언제였고 그 한 자리 득점했을 때 언제고 어디지? 언제였지? 케이티전이었나? 어디였고? 제가 기억이 안 나네. 안양전이었나? 아무튼 전성현이 뭐야 점수 존나 못 냈을 때 한 번 있었어. 언제였지? 기억이 안 나네. 아, 디비전. 디비전에 더럽게 못했는데 다음 경기 케이지씨전에서 잘했죠. 결국에는 전성현이 똑같이 못 던질 구조는 아니에요. 그런 부분 생각하면 요새 로슨도 잘해주고 있고 득점력 올라갈 거다. 안양도 물론 뭐 상위권 일 위 팀 일 위를 지키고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 어떻게 해서든 그래도 꾸역꾸역 이기는 부분을 보여주긴 하지만은 일정상 너무 좀 타이트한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스펠맨이 지난 경기야 뭐 미친듯이 들어갔는데 요새 스펠맨이 너무 안 된다고 제가 말을 했죠. 뭐 갑자기 한 번씩 터질 수 있어요. 근데 그게 지속적으로 계속 유지가 될 수 있을지 그것도 문제고, 계속 이제 일정상도 체력적인 부분도 부담이 가, 가, 뭐 부담감도 좀 들 거기도 하고, 나머지 뭐 문성곤, 변준형, 오세근, 하, 뭐랄까 확실히 초반보다 많이 떨어졌어요. 이 셋도 그렇고. 그래서 이 경기는 또 캐롯이 그래도 원정보다는 홈에서 더 잘하지 않습니까? 그런 부분도 있고, 맞대결도 봤을 때 지근의 홈에서만 다 이겨줬죠. 어, 그러면 뭐 오늘도 캐롯이 지난 맞대결에서도 뭐 큰 점수차로 이겨줬고, 뭐 오늘은 그 정도까지는 해줄 거라는 생각이 안 들긴 해요. <laughs> 경기력이 좀 떨어져서. 그래서 이 경기는 그래도 캐롯이 정배도 아니고 삼 점 오 정도 더 받고 간다면은 괜찮지 않을까. 캐롯 프랜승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오버 봐야죠. 그래도 캐롯이 이긴다 생각하면 결국엔 외곽 야투가 터져야 된다는 생각도 있고, 안양도 기본적으로 뭐 그래 점수는 팔십 점대 계속 좀 찍어주는 부분, 기준점도 백육십일 점 오면 적당하고 오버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, 어, 삼성 대 케이티. 어, 이 경기 뭐 말할 게 있습니까? 말할 게 솔직히 없지. 뭐, 뭐 서울 삼성 지금 몇 연패고 <laughs> 장줄 연패인데 누구 만나서 끊겠노? 가스 정도 예상인데 가스도 그렇게 체력 바닥인데도 이 악물고 하는 거 보면은 얘네한테는 지고 싶지 않겠죠. 어, 솔직히 뭐 누구 만나 이기겠노? 케이티가 물론 지금 엄청 기세를 타갖고 계속적으로 이기는 것도 아니고 지난 경기도 결국엔 가스와의 경기에서 또 졸전 끝에 승리를 가져가긴 했지만은 아, 뭐랄까, 모든 포지션을 생각해도 더 나은 게 없다. 뭐 요새 이제 존스가 좀 떨어졌다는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, 뭐 윌리스랑 뭐 쌤쌤이다 치면은 나머지 포지션에서 뭐가 낫노? 요새 보면은 뭐 시레 기용을 좀 많이 하고 있긴, 시레를 좀 이제 기용을 조금씩 조금씩 더 하고 있긴 하던데 답이 없던데. 볼을 볼 리딩을 해야 되는데 어디 줘야 될지도 모르고 계속 들고 있다가 시간 다 써버리고 에라 모르겠다 패스하고 슛해라 하고 답이 없고, 뭐 높이에서도 그렇고 뭐 하용기 있는데 뭐 어떻게 잘 막으려고. 음. 이 경기는 어, 뭐 케이티 승 볼 수밖에 없어요.
제시아빠에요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삼성 생각해서 언더. 윌리스 결장이라고요? 어, 그래요? 그 저번에 누구 라거나 결장이라고 해갖고 라거나 나오더만 씨. 그 이거 뭐 기사 떴어요? 뭐 지금 방송 중이라서 전 못 보지만. 아, 맞네요. 윌리스 결장이네. 뭐 기사가 근데 좀 빨리 올라온 감이 있긴 해. 원래라면은 막 여섯 시 반쯤에 띄워줘야 되는데 뭐 케이티 승 볼게요. 뭐 마인까지도 뭐 노려보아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근데 또 귀신같이 이거 마인 안 주, 안 주고 일반승만 하겠지. 지난 뭐 가스전처럼. 뭐 요 경기에 윌리스까지도 지금 기사 떴네요. 어, 확인했는데 뭐 그러면은 모스, 모스는 솔직히 아 물론 최근에 보여준 게 있긴 한데, 어 근데 왜 케이티가 배당이 올라가? 방금 그 결장 뜨고 배당 조정할 거라고 예상하고 봤는데 케이티 배당이 올라가는데요. 뭐 이 잘못된 거 아이가? 어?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? 이 배트맨 직원 실수가. <laughs> 어 저기 내려야 되는데 왜 여기 올리고 저기 내리노? 어? 이상하네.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뭐 요거는 케이티 승 봐야죠. 봐야지 뭐. 됐죠? 어, 모스 하나 가지고는 뭐 안 되는데 케이티가 왜 올라가? 이거 배트맨 실수 아이가? <laughs> 어, 결장기사 방금 떴는데 왜 케이티가 올라가냐? 예, 지금 일 점 삼일입니다. 아, 뭐 나쁘지 않네요. 일 점 삼일. <laughs> 자, 그리고 어, 희한하네. 일 점 이칠에서 갑자기 일 점 삼일로 올라갔네. 왜 그러지? 주작인가? 어, <laughs> 참. 아무튼 뭐 더 좋지. 뭐 배당 더 올라갔으니까 더 좋네. <laughs> 자, 그리고 이제, 어, 우리 대 삼생. 아이, 그 운 사태 그 사 점 일일 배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그거는 심하잖아. 역배잖아, 역배. 정배에서 역배로 완전히 개 이거 된 건데 저거는 뭐 영, 꼴랑 영 점 몇이고 영 점 영 몇 올라갔는데 뭐, 아, 저 정도에 뭐 애교지 뭐.
그, 그러게 좀 희한하긴 하네. 왜 올라가냐 케이티가. <laughs> 자, 그리고 우리, 우리 대 삼성 하도록 할게요. 자, 이 경기 지금 뭐 당연히 우리은행이 이기겠죠. 아, 물론 당연히는 없긴 해요. 뭐 지난 경기 뭐 케이비도 뒤지고 하는 거 보면은 당연히는 없는데, 삼성생명이 뭐 딱 보면은 가드진이 매우, 어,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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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믿기가 힘들잖아요. 뭐 신이슬이라든지 뭐 좌라든지 뭐 믿을 수가 없는 구조긴 하고, 그리고 요새 보면은 배혜윤이, 예, 배혜윤이 역할을 잘 못해줘요. 확실히 떨어졌어요. 그 뭐 부상을 계속 들, 달고 뛰는 것도 있기도 하고, 그래서 골밑에서의 능력도 좀 많이 떨어진 것도 사실이기도 하고, 뭐 이거는 우리가 그래도 이길 거라 봐요. 신한한테 두 번 연짝 따이고 또 홈으로 돌아왔는데 또 진다고? 이건 아니지. 일반승을 할 건데 핸디를 해줄 거냐 언오버를 해줄 거냐 요건데, 하, 근데 위성우 특성상 한 번 이제 지고 오면 다음 경기 빡쳐갖고 대부분 뭐 기동차 이겨요. 물론 신한도 리벤지 매치에서 지긴 했는데 더욱더 화나 있는 상태. 아, 뭐 제대로 하면 우리가 개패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은 핸디가 높지만 우리 마이너승을 찍을 수밖에 없고, 그 다음에 언오버 기준점 봤을 때는, 근데 이 두 팀이 만났을 때 뭐 대결들을 보면은 희한하게 점수들이 잘 안 났어요. 어, 물론 최근에 백삼십이 찍긴 했는데 점수들이 많이 안 났죠. 음, 그런 부분. 뭐 근데 오늘 기준점은 백삼십칠 점 오, 좀 높죠. 지난 경기도 백삼십이 찍었는데 다 언더 찍고. 근데 지금 삼성생명이 경기하는 거 보면은 어, 솔직히 인사이드에서 이렇게 돌파해가지고 넣는 비율 자체가 많이 떨어지고 외곽에서의 삼 점 비율들이 높아졌어요. 근데 알잖아요. 삼 점 자체가 <laughs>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존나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, 근데 요새 보면 삼성생명의 석점이 좀 잘 들어가요. 플랜 자체를 이 금배영이 좀 바꾼 것 같아. 그런 부분 생각하고, 그리고 최근에 우리은행이 뭐 신한한테 지고 그랬던 부분 생각하면은 결국에는 이 잘하던 외곽 수비적인 부분이 좀 잘 안 됐던 그런 부분도 있다. 확실히 수비가 예전만큼 좀 타이트하지 않는 그런 부분, 그런 걸 생각하면은 그래도 오늘은 오버 쪽이 맞지 않나. 우리은행은 지금 뭐 뻑 빡쳐 있는 상태여서 득점은 존나게 할 것 같고, 삼성도 결국에는 우은 상대로 뭐 인사이드에서 좀 배혜윤도 상태가 안 좋은데 강점을 보이기에는 좀 어렵다 봅니다. 저 경기는 오버 볼게요. 오버. 아. 자, 그리고 이제 축구 할게요. 축구. 어, 축구. 레알 마드리드 대 발렌시아. 그 추천 좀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몇 분 보고 있는 삼백 분 보고 계시는데 추천 백 개가 안 되냐. 아, 나 진짜 여러분 추천 좀 눌러주세요. 어?
추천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추천. 음? 추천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 아, 자, 이 경기. 이 경기는 이미 뭐 제가 선포했어요. 이거는 이미 이 경기는 선포를 했다. 뭐, 며칠 전이고 그 발렌시아, 발렌시아 감독 잘리자마자 제일 먼저 알려줬잖아. 아, 잘렸다고. 그래서 그 다음 경기 감독 버프, 뭐 감독 경질 버프 있겠지. 근데 요새 보면은 뭐 삼인방 뭐고 니스, 에스턴 또 하나 뭐고 최근에 이긴 놈 아약스 뭐 이런 애들 감독 잘리고 바로 이겨주긴 했는데, 근데 오늘은 이기기에는 좀 벽이 좀 높다. 음. 레알 거기다가 심지어 홈도 아니고 원정이고 감독 경질 버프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, 그리고 레알이 지금 바셀한테 계속 밀려요, 밀리고 있잖아요, 승점이. 어? 어제도 뭐야 바셀이 이어가지고 승점도 차이가 나고, 이 경기도 이제 못 잡는다면 좀 힘들 거예요. 힘들 거고, 물론 이제 슈퍼컵에 비기긴 했지만 뭐 어제도 바셀도 비기긴 했지만 결국엔 잡았고, 그래서 이 경기는 이미 선포를 했다. 다음 경기 발렌시아 레알이랑 하기 때문에 레알을 갈 거라고. 어, 레알 승. 아, 뭐 결장자랑 이거 체크 안 해줬는데, 뭐 레알은 알라바, 멘디, 바스케스 결장인데 카르발은 복귀했네요. 그래서 풀백 라인, 뭐 지난 경기 좀 불안했던 풀백 라인 하나 돌아왔고, 발렌시아 똑같이 코레이아, 뭐 클로비에르트 결장, 뭐 됐죠? 음. 레알 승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그래도 오버를 한번 볼게요. 왜냐면은 바셀과 다르게 레알은 요새 좀 실점을 많이 하고 있고, 반대로 이제 레, 발렌시아도 이번 시즌 그래도 연속 무득점을 했던 적은 딱 한 번밖에 없다라는 부분도 있고, 그래서 여기는 오버사이드까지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유벤 대 라치오. 유, 어, 유벤은 보누치, 밀리크 결장하고, 라치오는 어, 딱히 없다. 야, 딱히 없다. 아. 유벤이 지금 그 지난 경기에 제가 말했잖아요. 블라호비치가 복귀했다고. 복귀했는데 뭐 교체로, 당연히 교체로 나올 거라 말을 해드렸죠, 그것도. 근데 뭐 임팩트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다. 너무 많은 부, 너무 긴 부상이기도 했고, 물론 경기 계속 뛰면 올라올 거라 생각하죠. 어, 올라올 거라 생각하는데 그래도 좀 못 믿어. 근데 요새 보면은 솔직히 그 공백 자체를, 어, 메꿔준 게 솔직히 밀리크 아니에요, 밀리크. 근데 밀리크가 오늘 또 하필 부상으로 못 나온다는 거. 물론 블라호비치가 들어가고 하긴 하겠죠. 뭐 킨에다가 뭐 블라호비치, 디마리아, 그리고 키에사도 부상이었는데 다시 돌아왔네요. 음. 그런 부분들은 있긴 한데, 글쎄요, 유벤이 그 수기 작성 그 주작해가지고 걸리고 나서부터 승점 삭점 승점 이제 삭감되고 <laughs> 몬차한테도 또 두드려 맞고 이제 위에까지 올라가긴 좀 버거워요. 그래서 유베는 사실상 위에까지 좀 올라가기 또 힘들고 뭐 유로파 이런 거 나가려면은 이 코파 이탈리아에 좀 목숨을 좀 걸어야 되는 건 사실이긴 해요. 물론 이제 유로파 지금 올라갔던 거 있잖아요. 그거는 이제 다다음 경기가 있거든요. 살아있긴 해요. 아, 그것도 중요하긴 하긴 했지만은 또 승점 삭감된 게 더 크기도 하고, 음. 이 경기에 좀 더 목숨을 갈 거라 생각하는데 경기력이 썩 그렇게 와닿지가 않는다. 뭐 몬차한테 뭐 가두리 당하고 두드려 맞았다, 뭐 이런 건 아니긴 한데, 아, 그래도 어, 지금 유벤의 경기력은 좀 신뢰가 안 간다. 물론 라치오도 <laughs> 라치오가 홈이었으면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로마, 뭐 라치오 이런 애들은 그래도 홈에서는 좀 승률도 좋고 찍어보는데 원정에서는 좀 빠진 승률을 보여주는 건 사실이긴 한데, 그래도 지난 경기에 임모빌레가 복귀를 하기도 했고, 그리고 전체적으로 스쿼드에 문제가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, 물론 리그 기준에서는 이제 리그 기준 맞대결에서는 삼 대 영으로 유벤이 홈에서 이겼었어요. 근데 그때 당시에 좀 차이가 있죠. 뭐냐면은 유벤도 물론 그때 이제 뭐 블라호비치 없었긴 한데, 음, 나머지 뭐 선수들 자체는 대부분 다 있었잖아요. 뭐 콰드라도도 있었고 밀리크 킨, 뭐 로카텔리, 뭐 라비오 다 있었고. 근데 이제 라치오 쪽이 좀 더 손해였죠. 왜냐면은 뭐 알베르토, 알베르토가 미드의 뭐 핵이라 볼 수 있는 알베르토가 없어갖고 그 백업인 바시치가 나왔고, 그리고 이때 당시에도 임모빌레는 없었죠. 근데 이제 지금 상태에서는 임모빌레도 뭐 뛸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, 그리고 뭐 솔직히 임모빌레보다는 알베르토가 없을 때가 좀 컸죠. 어, 물론 이게 뒤에 들어왔어요. 교체. 음. 주전으로 안 뛰기도 하고 교체로 들어왔었죠. 그 뒤에 이제 경기력을 풀라하다 보니까 아, 답이 없었죠. 골을 두 골인가 쳐먹히고 들어왔는데 뭐 어떻게 바꾸겠노. 오늘은 뭐 그때보다도 좀 나은 상태지 않나. 그리고 최근에 경기력도 뭐 솔직히 유벤이 더 낫다고 볼 수도 없고, 지난 경기 이제 뭐 무패를 홈 무패도 계속 이어간다고 제가 말했는데 귀신같이 몬차한테 깨졌네. 물론 그 무패 기준이 리그 기준, 리그 기준 무패를 말한 거였는데 어, 깨져버렸죠. 그래서 그것도 의미도 없고, 그래서 요 경기는 그래도 라치오 프렌 쪽이 좀 더 낫지 않나. 근데 이제 이게 불안하시다면은 그냥 무햇무이 고배당으로 찍고 치워도 될 것 같아요. 요거는. 음, 이겨도 제가 봤을 땐 지난 경기처럼 학살의 경기는 지금은 솔직히 안 나온다고 봐요. 그래서 이겨도 뭐 한 점 차승 아니면 비기거나 뭐 이런 느낌으로 그냥 가셔도 되지 않을까. 근데 뭐 그래도 뭐 요거보다, 요거보다는 뭐 요게 한 육 대 사 정도? 그냥 육 대 사로 뭐 찢어서 가도 되고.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언더 보도록 할게요. 언더. 어, 언더. 언더를 보는 이유는 결국에는 뭐 <laughs> 보는 이유는 결국에 뭐 라치오의 득점력도 요새 보면은 좀 답답한 감도 있고, 유벤 자체는 뭐 아탈전이야 난타전 했지만 아탈이 워낙 또 수비가 핫바리 팀이라서 그런 부분이 있지, 기본적인 알레그리 컨셉 자체도 수비적인 부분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팀이기 때문에 여기는 언더를 그냥 뭐 찍어보셔도 될 것 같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뭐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 끝.